네, 안녕하세요. 웰컴TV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시스템은요, 무려 CPU 가격만 1,000만 원이 넘습니다. AMD EPYC 7742를 기반으로 한 CPU 병렬 처리 서버입니다. 스펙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7742P는 단일 CPU를 무려 64코어 128thread를 지원하는 최초의 서버 프로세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64코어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CPU 병렬 처리를 필요로 하는 다양한 분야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될 수 있는 그런 CPU라고 보시면 되는데, 7742 같은 경우에는 또 2소켓이 지원이 되거든요. 그래서 2소켓을 지원하는 마더보드에 두 개의 CPU를 쓰신다면 최대 128코어 256thread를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목적으로 사용을 한다 하시면 당연히 AMD EPYC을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특히 이 7742 같은 경우에는 64코어를 지원을 함에도 불구하고 225W의 낮은 TDP를 요구를 하거든요. 24시간 내내 이렇게 시스템이 돌아가는 이런 서버 환경에서도 높지 않은 TDP로 그 발열 컨트롤이 잘 되기 때문에 cooling 시스템만 제대로 된다고 하면 오랜 기간 시스템을 사용하시더라도 매우 안정적인 그런 성능을 내줄 수 있다 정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가바이트 서버 제품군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메모리 슬롯은 무려 16개를 지원을 하고, 따라서 이제 LRDIMM이나 이런 메모리 단일 64기가짜리를 쓰신다면은 뭐 원하시는 만큼의 메모리 용량을 세팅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PCI 슬롯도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PCI Express 4.0 슬롯을 많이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거에 관해서 필요한 PCI Express 장치가 있다고 하시면 그런 것들도 다양하게 추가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기가바이트 MZ32-AR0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별도로 SATA 포트를 제공을 하지 않고 이렇게 미니 SAS2 SATA를 제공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케이블도 동봉이 돼 있으니까 만약에 SATA를 연결하신다면 이제 이 케이블을 통해서 이제 하드디스크 같은 걸 연결을 하시면 되고, 자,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삼성전자 32기가 ECC registered 총 8개를 구성을 해서 256기가로 구성을 했는데요. CPU multi-core를 필요로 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서는 사실 이 메모리의 용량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따라서 이 메모리 용량 같은 경우도 좀 여유 있게 맞춰주시는 게 좋고, 그래픽 카드는 에브가 RTX 2080 Ti 하이브리드 FTW3 모델로 저희가 구성을 했는데요.
이 에브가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공냉과 수냉이 공존하는 그런 그래픽카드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RTX 2080 Ti가 장시간 연산을 하다 보면 발열량이 많아지겠죠. 그 발열량이 많아지는 거를 공냉 쿨러뿐만 아니라 이렇게 수냉식으로 별도로 라디에이터를 뺐기 때문에 발열 컨트롤이 잘 돼서 높은 오버클럭이 돼 있는 그런 상황이다 하더라도 그 오버클럭으로 인해서 발열이 올라가는 것들을 잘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모델 같은 경우는 2080 Ti에서도 굉장히 하이엔드 제품군에 속한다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파워는 시소닉의 프라임 PX1000 모델로 구성을 했는데요. 이 시소닉 프라임 PX1000 같은 경우에는 1000W의 정격 출력은 뭐 두말할 것도 없고요. 80 플러스 플래티넘 등급을 인증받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효율로 장시간 시스템을 사용을 하시더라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시스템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커세어 옵시디안 1000D로 저희가 구성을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마더보드가 EEB form factor라 그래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ATX form factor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마더보드를 이제 장착하기 위해서는 좀 내부 공간이 여유 있는 게 필요했고, 그래서 저희가 커세어 옵시디안 1000D로 구성을 했고요. 1000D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그 팬이 장착이 돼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전면에 저희가 8개의 팬을 장착을 했고 후면에 1개의 팬을 추가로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면에서 시원한 바람을 빨아들여서 내부를 순환시키고, 그리고 이 수냉 쿨러 써멀테이크의 360 TR4 모델의 수냉 쿨러도 마찬가지로 전면에서 들어오는 찬바람으로 쿨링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쿨링 성능을 내줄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서버 시스템인데 왜 이렇게 큰 타워형 케이스에다 구성을 했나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요거를 사용하시는 실 유저분께서는 rack 장비에다가 이 시스템을 넣으시는 게 아니라 오피스에 놓고 서버형으로 사용을 하실 예정으로 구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타워형 중에서도 가장 최상위에 위치한 이 1000D를 추천을 해드렸고 실제로 그걸로 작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서버가 설치가 돼서 출고가 되는 거고요. 실제로 이걸 사용하시는 분께 저희가 조만간 피드백을 받아서 과연 이 시스템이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하셨는지에 대한 답변을 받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